자, 안녕하세요. 일단은 어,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어, 일단 뭐 거의 대부분이 아시는 사실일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 메르시 팁이나 뭐 그런 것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어, 간혹 가시다가 제 방송에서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쓰는 설정을 어떻게, 어, 제가 어떻게 설정을 쓰고 있는지 뭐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일단 어, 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기본 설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설정 같은 경우는 메르시를 보면 되겠죠? 메르시 보면은 일단 어, 천 디피아이에 어, 십팔 감도 이렇게 쓰고 있고요. 다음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만진 기억이 없는데 이거 뭐 부부캐나 부캐랑 뭐 좀 다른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뭐 조준선은 뭐 편하신 거 쓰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영웅, 영웅란이죠. 영웅란. 아군의 생명력 확대 표시 당연히 활성화시키고요. 힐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광선 한 번 눌러 연결은 활성화시켰습니다. 수호천사 광선의 대상에게 선발동 비활성화시켜놨고요. 수호천사 한 번 눌러 끝까지 이동 활성화. 그 다음 감도하고 수호천사 감도, 광선 감도 다 그냥 백 빼고 그냥 기본이죠. 기본이고요. 그 다음 어, 여러분이랑 좀 다른 게 있다면은 다른 걸 수도 있고 뭐 같은 걸 쓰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아 잠시만요. <laughs> 나가져 버렸네. <clears throat> 그 제가 근접 공격을 F를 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메르시. 근접 공격 같은 경우에는 F를 씁니다. 저는 다른 분 뭐 V로 설정하신 분도 있고 뭐 다른 게 쓰시는 분이 있긴 하겠지만은 저는 F로 쓰고요. 그리고 이거는 광선 한 번 눌러 연계는 그냥 활성화 해가지고 손이 아프거든요. 계속 꾹 누르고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가지고 그냥 한 번 눌러 연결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자, 일단 기본적인 그 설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아군보 따라 올라가고, 이게 지금 얘가 비활성화돼 있잖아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료 중이에요.
네, 이걸 활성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르시 이거 수호천사 광선의 대상의 우선 발동을 활성화시키면은 이 에이밍이 필요 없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그냥 광선 꽂은 상태에서 그냥 어디를 보든 상관없습니다. 어디를 보든 간에 이렇게 그냥 날아가요. 밑에서 떨어져 볼까요? 그냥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밑을 봐도 이렇게 어디를 봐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시프트 한번 눌러주면 광선이 꽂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는 사실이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강화 중.
이게 활성화 상태에서의 장점입니다. 어디를 보든 간에 어, 광선을 꽂고 있는 상대한테 날아갈 수가 있다. 에이밍이 필요 없다 이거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타겟 지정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광선이 꽂혀있기만 한다면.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만약 상대가 안 보이잖아요. 안 보여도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치유의 물결, 가동.
근데 어, 비활성화 상태에서는 이 차이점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혹시 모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이게 왜 활성화가 좋고 나, 비활성화가 어, 가, 가까이 장단점을 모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비활성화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에이밍 타겟을 해줘야 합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항상 제가 날아가고 싶은 대상에게 항상 에이밍을 둬야 돼요. 이 에임을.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대신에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냥 광선을 꼽은 상태에서 날아갈 수가 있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다른 상대에게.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비활성화에. 자, 활성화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활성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광선을 꽂고 다른 대상한테 날아가질 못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광선이 꼽힌 상태밖에 못 날아간단 말이야. 이게 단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다른 상태에 날아가면 광선을 끊고 이렇게 날아가야 돼요. 이게 왜 단점이 되냐면은, 만약 이 지금 이게 아군이라 합시다. 메르시 같이 있죠. 이렇게 힐을 주고 있는데 이게 치명상이야. 이게 치명상인데 근데 메르시도 치명상이야 지금. 메르시도 치명상이라고 어디라 어디로 도망을 가야 돼요.
제가 왔어요.
제가 도망을 가는 상태인데 얘도 치명상이라 가지고 얘도 살렸는데 나도 살아야 돼. 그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광선을 끊고 이렇게 다른 상태에 나아가는데 얘가 치명상이기 때문에 제가 광선을 끊어버리면은 상대가 뭐야 그 이 아군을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계속 연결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건 활성화 상태는 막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끊고 이렇게 날아가니까 뭐 이렇게 어 피지컬이 뛰어나신 분이라면은 이렇게 끊고 날아가면서 바로 이렇게 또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지만은 이러기엔 너무 복잡해요.
제가 함께합니다.
컨트롤 하기가. 아, 다시 다시 그래서 이렇게 힐 치명상을 주고 있다가 끊고 날아가면서 이렇게 다시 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굉장히 난전 상태나 뭐 이런 경우에서는 굉장히 힘든 피지컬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비활성화를 시키는 게 낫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게 단점이에요, 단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군의 생존하고 메르시의 생존을 보장하지 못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이렇게 아군의 생존도 보장하면서 메르시의 생존도 다른 팀원을 따라서 날아가면서 이렇게 힐 계속 주고 있으면서 메르시의 생존도 이렇게 도모할 수 있는 이 비활성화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천 디피아이에 십팔 감도를 쓰는데 이게 왜 저한테 편하냐면은 스무스하게 백팔십 도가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죠? 딱 정, 정, 정 뒤에요. 정 뒤. 수호천사를 쓰면서 스무스하게 이렇게 뒤를 돌아볼 수 있는 이 감도를 저는 쓰고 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고감도죠. 제가 고감도를 뛰는, 고감도를 쓰는 이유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면 잠시만 물러가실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고감도를 쓰는 이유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항상 메르시는 시야가 넓어야 돼요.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 증폭.
그래서 항상 이 아군을 보면서도 다른 아군을 봐야 되고 이 아군을 보면서도 다른 적군을 봐야 돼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시야가 굉장히 넓어야 하는 영웅이기 때문에 메르시는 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그, 그 뭐야 생존기라고 하죠. 생존기가 딱총 and 수호천사밖에 없어요. 근데 딱총을 든다고 생각을 하면은 거의 죽은 상태나 마찬가지예요. 메르시가 딱 총을 들었다 한 거는 딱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어, 네 너를 조금이라도 때려가지고 내 부활궁을 채우고 있다. 제가 흔히 말하는 딱총 메타죠. 딱총 메타를 쓸 때 어, 조금이라도 널 때려가지고 어, 내 궁극기를 채우겠다. 뭐 이거 아니면은 어, 내가 조금이라도 어, 발악을 해가지고 <laughs> 딸 수 있으면 따겠다. 뭐 이건데, 거의 후자의 경우에는, 후자의 경우, 두 번째 경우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에는 거의 죽었다 보시면 돼요. 메르시 생존기가 수호천사 and 어, 권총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주변을 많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살아날 수 있는 게 수호천사밖에 없어요, 진짜.
어디가 아프세요?
항상 주변을 보시면서 어디로 가야 메르시의 생존력을 높일 수 있을까 항상 생각하시면서 게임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치명상 주고 있다가 날아가지고 힐 뽑아주고 어, 다시 주변 한번 봐주고 다시 날아가지고 힐 꽂고, 여기 치명상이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명상 하면 힐 주고 그 다음 또 날아가지고, 이 쿨 타임이 소모되는 즉시 계속 날아가줘야 돼요. 광선은 꼽은 상태로 계속 날아가지고 또 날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곁에 있어요.
이 층에 이제 아군보 이제 오고 있는데 힐 주고 힐 주고 힐 주고, 아군보 저기 있네요. 날아가지고 여기서 이 공법을 꽂다가 어, 다시 여기 여기에 또 뭐 겐지 트레이서가 올라왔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럼 다시 또 내려가지고 힐 꼽은 상태로 내려가지고 올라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쿨 타임 또 돌면 또 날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 하시는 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도와주세요.
메르시는. 이래야 어, 메르시하고 아군의 생존력을 동시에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전 소중하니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 그리고 이제 부활, 부활을 한번 써볼 건데, 부활을 쓰면 이제 어, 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은 수호천사 쿨 타임이 돌아요.
절 믿으세요.
쿨 타임이 초기화 돼가지고 바로 다른 영웅한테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치유의 물결, 가동.
방금 보셨죠? 힐을 꽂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어, 부활을 쓰면서 바로 다른 상대한테 날아갈 수 있도록 이거를 꾸준히 연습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게 메르시 생존 효과도 어, 관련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부활을 쓴 다음에 쿨 타임, 수호천사 쿨 타임 초기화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팀원한테 날아가는 뭐 그런 걸 연습하셔야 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뭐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거듭, 거듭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시야를 넓게 하더라. 메르시는 시야가 굉장히 넓어야 합니다. 진짜.
제가 여기 있어요.
진짜 넓어야 돼요. 축구에서 보면 골키퍼가 시야가 가장 넓다고 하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물론 메르시가 골키퍼는 아니지만은 어, 이때는 그렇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시야가 게, 굉장히 넓어야 돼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아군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고 적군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고 또 내가 어디를 날아가야 어, 가장 효율적으로 살 수 있을까, 그걸 항상 생각하시면서 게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그다음 수호천사를 이렇게 딱 끊을 수가 있죠.
치유의 물결, 가동.
모르시는 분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날아가다 이렇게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생존을 위해서 또 도움이 돼요. 끝까지 날아가다 보면은 적군이 여기 앞에 있는 상태인데 이 아군이 뒤로 빼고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군이 뒤로 빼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쭉 날아가 버리면은 메르시가 타겟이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위치에서 힐을 주기 위해서는 날아가다 끊어가지고 이렇게 또 후, 후방, 후방으로 빠지면서 날아가다 끊어주고 힐 한번 다시 꽂아주고 날아가면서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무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자, 소소한 팁이 되셨으면 좋겠다, 좋겠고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군이 죽어가고 있죠? 지금 만약 메르시가 궁각을 보고 있어. 궁각을 보고 있다가 이제 날아가겠죠? 부활 쓰고 다른 팀원한테 바로 이 초기화를 이용해서 이거를 꾸준히 연습하셔야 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이게 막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절 믿으세요.
한 다섯 번 연습하시면 여러 분 정도라면은 충분히 마스터하실 거예요. 물론 실전에서 쓰는, 쓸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이게 몇 번 연습하셔가지고 실전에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피오티지 나올 때 이제 삼 인궁을 써. 삼 인궁을 딱 써가지고 이렇게 날아가지고 부활 쓰고 바로 다른 상대한테 다 날아가는 모습.
제가 함께합니다.
이렇게 피오티지 뜨면 얼마나 멋있나요?
어디가 아프세요?
굉장히 멋있는 플레이거든요, 진짜. 아, 이 사람, 다른 팀원들이나 뭐 적군들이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이 사람 메르시 좀 할 줄 아네. 어, 이런 게 바로바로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연습하셔가지고 어, 메르시 생존 효과, 그 다음 메르시 피오티지 <laughs> 멋있는 장면을 두 가지 특기를 다 낚아채셨으면 좋겠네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연결을 유지합니다.
자, 그래서 종합하자면은 어, 메르시는 첫째, 시야가 넓어야 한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여기 보면서 여기를 봐야 되고, 여기를 보면서 뒤를 봐야 되고, 어, 뒤통수에도 눈이 달려있어야 돼, 메르시는 진짜.
적을 쫓아주세요.
어, 제가 병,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트레이서가 어디서 때리는지 다 알아요. 트레이서 겐지가 어디서 때리는지, 제 정면에는 트레이서 겐지가 안 보이거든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안 보이는데 어디서 메르시를 때리는지 다 알아. 아, 뒤에서 때리고 있구나. 그러면은 어디로 나가면은 어, 겐지 트레이서에서 물리는 거를 방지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걸 항상 생각하시면서
훨씬 낫네요.
항상 메르시는 시야가 넓어야 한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수호천사를 끊을 수가 있다. 끊어가지고 날아가면서 끊은 다음에 이제 후방으로 또 안전하게 힐 주고, 이런 식으로 게임 운영하시면 되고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날아가면서 부활 쓰고 다시 어, 쿨 타임 초기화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팀원들한테 날아가가지고 메르시 생존력을 높일 수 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여기까지가 어, 제 영상의 주된 어, 뭐라고 해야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주된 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지금 활성화 쓰지 마시고요. 이 수호천사 광선에게 우선 발동 있잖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활성화 쓰시지 마시고 비활성화 쓰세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메르시 유저분들에게 있어서. 혹시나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들 아시는 사실이거든요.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영상 제가 제작하게 됐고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혹시나 몰랐던 분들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항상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좀 더 멋있는 메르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